안녕하세요. 주고리즘입니다. 자, 지난 이십사 년도부터 주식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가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여전히 시장의 메가 트렌드로 볼 수 있고 또 향후 몇 년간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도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주도 섹터로 나아갈 수 있다고, 어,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 상반기에는 쉬어가던 하드웨어 쪽이 재차 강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 이유는 에이아이 투자 모멘텀이 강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인데요. 특히나 지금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를 통해 중국향 매출 타격 우려에도 이를 상쇄하는 수요를 입증했고 또 호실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칩들을 계속 공개하고 있고요. 또 중국 규제에 맞춘 중국 수출용 저가 칩도 개발하여 양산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려보다는 기대감이 더 큰 상황이죠. 자, 에이아이 시장 확대로 어, 기업들이 더 많은 캐펙스를 집행하고 있고 또 미국 역시 국가 차원에서 데이터 센터 건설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모멘텀이 지속이 될 전망입니다. 대표적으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첫 번째 데이터 센터가 텍사스에 구축 중이며 또 각국이 자국 내 생산을 위한 대규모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설 투자 역시 지속하고 있으므로 좀 하반기 투자 모멘텀이 기대되는 것이죠. 그리고 통상적으로 미국 씨에스피, 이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들은 회계연도 마감 전에 비용을 반영시키는 것을 선호, 선호하기 때문에 하반기에 더 많은 캐펙스를 집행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투자 소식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죠. 현재 알려진 것만 하더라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아마존은 올해 에이아이 인프라에 총 삼천억 달러 이상을 투자할 계획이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일반 수요의 양극화가 지속되는 상황 속에 메모리 공급 업체들은 고객 수요가 쏠리는 디디알 파이브로 빠르게 전환하면서 캐펙스 효율성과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또한 고성능 메모리인 이 HBM에 투자가 좀 집중이 되면서 신규 장비 발주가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이 하드웨어 쪽을 다시 한번 봐야 하는 중점적인 이유입니다. 어, 여전히 시장의 불확실성이 좀 남아있는 상황에서 결국은 실적이 뒷받침이 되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중 몇 가지 뽑아보겠습니다. 어, 이제 단연 대장주로는 SK하이닉스를 보고 있는데요. 올해 두 자릿수 이상의 이익 증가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 신고가를 목표로 잡고 봐야 하는 종목이죠.
자, SK하이닉스의 일 분기 매출은 약 십칠조 육천억 원이었는데 이 중 디램 매출이 팔십 퍼센트고요. 또 전체 디램 매출에서도 사십 퍼센트 이상이 HBM을 통해서 발생했습니다. 게다가 영업이익은 약 칠조 사천억가량을 기록을 했는데 그중 최소 삼조는 HBM에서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올해 일 분기 기준 디램 시장에서 SK하이닉스가 삼십삼 년 만에 계속 일 위를 차지했었던 삼성전자를 제치고 이제 드디어 일 위를 차지를 하게 됐습니다. 자, HBM 시장 기준으로 점유율 육십팔 퍼센트까지 확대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HBM을 가지고 음, 단연 일 등이라고 좀 볼 수 있는 SK하이닉스고요. 자, 그리고 오 세대에 이은 육 세대인 HBM 포 같은 경우엔 올해 사 분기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돌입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제 일 위 굳히기에 들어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HBM 전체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중장기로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성장을 보일 것으로 전망하기 때문에, 어, 조정 시에는 계속 모아가는 전략이, 어, 전략이 유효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SK하이닉스 외에도 여러 차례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들이 있는데, 어, 그 종목들도 여전히 좀 유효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SK하이닉스 외에도 한 두 가지 정도 한 번 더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오테크닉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저 기술을 응용한 뭐 debonder라든지 커팅, 마커 이런 반도체 장비를 생산하는 업체인데요. 일 분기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실적을 내놓았는데 현재 수주 상황으로 봤을 때는 비슷한 흐름을 유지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표를 참고해 주시고, 아직 반영이 안 된 신성장 동력으로는 유브이 드릴러가 있는데요. 최근에 유리기판주들이 다시금 좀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이 유브이 드릴러가 유리기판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티지브이 공정에 사용이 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또 이전에 삼성전기와 같은 기업들, 그런 고객사들을 대상으로 유리기판용 유브이 드릴러 장비 테스트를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 어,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사실 그 외에도 레이저 커팅 장비 역시 유리기판을 커팅하는 데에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보도록 할게요. 어, 바로 피에스케이 홀딩스인데요. 사실 제가 이십사 년도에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HBM 관련 공정에 필요한 핵심 장비를, 어, 주요 메모리 삼 사에 모두 납품 중인 기업인데, 어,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또 실적으로 한 차례 증명한 바가 있습니다.
자, 메인으로는 티에스브이 공정에서 잔류한 감광액을 제거하는 discum 장비, 그리고 펌프 형성 공정에서 형성된 범프를 구형으로 만들고 또 범프 간 높이를 최소화하는 데 사용되는 장비인 이 reflow 장비를 생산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전방 시장에서 어드밴스드 패키징 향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만 파운드리 업체, 이제 티에스엠씨죠. 어, 그런 기업들과 그리고 또 글로벌 후공정 업체들의 수요도 증가를 어, 할 수 있다라는 점 한 번 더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 SK하이닉스 뿐만이 아니라 다른 장비주들, 즉 하드웨어 기업들에 대해서 어, 살짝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메모리에 대한 부분, 에이아이 성장과 함께 같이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점을 꼭 기억해 보시고, 어, 올해 하반기 그리고 사실상 내년까지도 계속해서 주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략하게 반도체 시장 전망과, 어, 하드웨어 관련주 공부해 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어, 영상 좋아요와 그리고 채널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